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운세입니다. 병화일간 이야기입니다. 봄 구간을 사는 병화는 인성국 인묘진을 지나고 있죠. 인성이라는 것은 공부하고 참고 순응하고, 어떤 병화일간은요, 임인년에 받을 복도 있고 그러셨을 거예요. 만약에 안 그러셨다면 인성국의 재성을 반대로 쓰는 분이셨겠죠? 오늘 본다는 것은 좋고 나쁜 그런 것만 보는 게 아니고요. 좀 건설적으로, 희망적으로 내가 살아가는 이 환경 속에서의 나를 보는 겁니다. 병화가 살아야 하는 계절적 특징을 말해볼게요. 병화에게 인묘진이 공부하고 참는 운이에요. 그렇게 해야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돈이 되냐? 몸은 건강하냐? 사실 이런 게 궁금하잖아요. 내 개인적인, 신상적인. 사실상 병화는요, 재성의 돈보다 인성과 더 친합니다. 병화는 태양이라고 하죠. 태양이 금, 재성을 비추기만 하고 지질 수는 없다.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돈, 뭐 금속을 지지는 건 불이죠. 정화죠. 병화는 그냥 태양처럼 그 보석, 금속을 비추는 거예요. 아름답게요. 그렇게 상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병신일주가 있다고 하면요, 그 병화, 태양이 돈 편재를 녹이려고 하는 사람이잖아요. 병신일주는 편재일주니까 값나가는 보석을 만들려고, 만들려고 막 그 햇빛으로 그 돌을, 어, 금속을 지집니다. 병신일주는 편재일주잖아요. 중년에 사업을 꿈꾸기는 하지만 결과가 좋지 않은 일주죠. 힘이 없어요. 병지잖아요. 병신일주가. 그러니까 그런 병신일주는 금을 다룰 수가 없습니다. 임수 편관 뜨고 그러면 사업하려고 해서 힘들어지는 사람이 병신일주입니다. 병화가 재성을 보는 모습이 그려지시나요? 병화는 사회 질서를 유지하려고 하는 자체가 편관성이에요. 햇빛이 골고루 잘 비추잖아요. <laughs> 정화는 재성으로 가면 정유일주, 천을귀인이죠. 그런데 병화는 인성으로 가는 게 좋아요. 만약에 병화가 금으로 가잖아요. 편재, 뭐 정재 이렇게 가면요, 좀 별로예요. <laughs> 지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인성으로 가는 일주가 병인일주죠. 인성복이 많잖아요. 떠오르는 태양, 장생복, 인성이 유리합니다. 병화는. 더군다나 이렇게 인성운, 인묘진 이런 운에 재성을 유금 정재로 쓴다든지 뭐 다 녹아버리고 없는 거죠. 별로예요.
인묘진 구간의 인성 구간 어떻게 사시고 계신가요? 뭐 그렇게 인성적으로 사셨나요? 뭐 직장 다니고 그 사회가 요구하는 말을 잘 듣고 받을 복 있게 그렇게 사셨나요? 아마도 재성일주나 재격, 지지의 금, 인묘진에 돈이 좀 안 되었을 거예요. 부침이 있었을 거예요. 돈을 추구하는 사업, 장사, 그런 일에 종사하시는 병화일간이라면요. 병화가 지지가 금, 재성으로 흐른다는 뜻은 음, 돈 벌려고 하는 <laughs> 사람이에요. 돈을 음, 비추는 사람. 관성으로 흐른다면 병화가 직장 다니고 직분을 다하는 그렇게 사시는 분일 것이고, 인성일주는 공부를 많이 했을 거예요. 그게 바람직하다입니다. 이런 운에 병화가 사업하고 돈 추구하고 그러면 안 되겠잖아요. 인성운이니까 재성과 인성은 반대입니다. 그래도 병화니까 정화보단 낫겠죠. 인성운이니까 공부하고 참고 인내하고 뭐 그런 운이잖아요. 그렇게 사셨다면, 살고 계신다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내년 인묘진의 마지막 또 진토가 왔어요. 진토는요, 신자진, 관성, 인묘진, 인성, 그럼 마무리 토잖아요. 벌써 답 나왔죠? 관성과 인성, 말 잘 듣는 관인상생으로 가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사는 게 좋다. 일단 크게 보면 그렇습니다. 병화의 마음을 보겠습니다. 병화는 태양이죠. 인시에 떠서 사오미에 그 햇빛의 그 극렬한 뜨거움을 발산하고요. 신유술의 그 쓰임을 다하고 해가 뭐 해자축 흔적도 없어지죠. 그리고 다시 인시에 다시 뜨죠. 태양이 병인장생이고 병오, 겁재, 땡볕, 제왕, 그리고 병술의 해가 지는 그런 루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병화의 운동성이 있는 거죠. 인묘진, 병화 태양이 뭐 진토에 거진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한낮에 땡볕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사오미로 곧 정점에 도달하려는 그런 에너지가 굉장히 세요. 박차를 가합니다. 오화, 왕지, 한여름에 땡볕을 향하여 그 멈출 수가 없어요. 진토에서. 병화가 그런 진토를 봤어요. 진토에 있는 병화는요, 관대예요. 십이운성으로 굉장히 세다는 거죠. 전진이죠. 곧 사오미로 갈 거예요. 그런 마음이에요. 어, 나 병화는 준비가 됐어. 전진이야. 병화가 진토를 보면 관대. 이게 좀, 좀 위험하기도 하고 웃기는 거예요. 센 거예요. 이 편, 편관을 입묘하는 거죠. 어려움을 입묘하는 거예요. 두려울 게 없다. 나가자. 마치 중이병 같은 힘, 객기, 용기가 있어요. 사오미 전쟁터로 나갈 준비가 된 형태예요.
마치 머리가 안 연그렀는데 세상 풍파를 아직 안 겪어서 세상을 몰라요. 근데 몸은 다 컸어요. 백팔십 막 이렇게. <laughs> 그러면 다 큰 중이 같은, 무서울 게 없죠? 으쌰으쌰 합니다. 병화가 진토에. 그렇게 멋진 관대의 으쌰으쌰성을 가진 일주가 있죠. 병진일주. 병화가 으쌰으쌰 진토를 보면은 그 식신 관대라고 해요. 병진. 듬직하고 멋져요. 식신의 힘을 마구 사용할 수 있어요. 거침없이 말도 함부로 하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식신의 칼을 휘두를 수 있는 과단성, 만용 같은 <laughs> 그런 진토가 내년에 병화에게 옵니다. 용기가 나죠. 그러면 그 병화가요, 식신, 관대의 힘을 가지고 진토를 가지고 뭐 할까요? 병화가 식신으로 생재를 하려고 하겠죠. 식신 생재. 힘 세졌으니까 식신으로. <laughs> 건강하고 튼튼해졌으니까 마치 편관을 입묘시키면서요. 내 앞길을 막는 편관을 작살내면서요. 나는 어려움을 몰라, 두려움이 없어 막 이러면서 전진합니다. 그런 식신으로 생재를, 재성을 보겠다는 뜻은요. 즐거움, 돈, 현실적 어떤 그런 거, 식신 생재적인 뭔가를, 재성을 강하게 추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학생은 공부를 안 하고 <laughs> 회사원과 가정주부나 뭐 식신으로 관성을 치면서 재성을 추구한다, 그런 의미도 돼요. 운에서 식신이 강하게 들어오는 병화는요, 한번 땡겨보고 도전해보고 그런 무모한 자신감 뿜뿜, 그런 계절 기운을 만나는 거예요. 진월의 병화, 사회에 나가서 관대를 찰 수도 있죠. 거침이 없습니다. 그 멋진 강한 식신으로 뭐 편관을 깨부시는 식신 제살의 기운도 가지고 있고요. 식신 생재의 기운도 가지고 있답니다. 어떤 느낌인지 오죠. <laughs> 그런 일단 그런 병화 멋집니다, 내년에. 근데 여기까지예요. <laughs> 진월의 병화가 이런 어려움을 박차고 나가겠잖아요. 사오미를 향해서 전진하겠잖아요. 그런데 천간의 기운이 갑목 편인이에요. <laughs> 편인은 어, 가만히 있어, 식신아 너 가만히 있어 그러면서 도식하는 거잖아요. 잠깐만 멈춰봐 막 이런 거. 갑목이 지지로 인목이잖아요. 인묘진의 인목. 그 다시 내가 살아온 인묘진 인목으로 다시 돌아가라는 뜻입니다. 복습해, 더 배워, 아직 안 돼. 너는 머리가 아직 안 연글었어 이럽니다. <laughs> 나는 지금 나갈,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게 넌 후퇴해. 이런 갑목 편인이 있는 거예요. 편인이 괜히 편인이 아니잖아요. <laughs> 하지 말라는 뜻, 도식. 좋게 생각하면 좋아요. 근데 병화의 입장에서, 진토의 병화의 입장에서는 욕이 나오겠죠? 아, 나 자신 있구만. 뭐 꼰대 같은 소리만 하고 있네. <laughs> 그러겠죠.
진월의 병화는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지지 계절은요, 순일하게 갑니다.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그리고 틀림없이 계절이 순환하죠. 해자축 뭐 이렇게. 근데 천간은요, 사회적인 분위기, 내 마음 그런 거죠. 좀 달라요. 천간은 원인이고 지지는 결과고요. 천간은 또 마음이기도 하고 지지는 현실이죠. 지지는 정직하게 흘러가요. 근데 천간은 늘 다른 글자를 달고 옵니다. 편인 갑목이 진토, 지지 식신을 도식해요. 하지 마, 이렇게. 분위기가 일단 안 되는 거예요. 상황마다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지만요. 어쨌든 편인이 왔다는 것은 그 말을 좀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편인이 괜히 편인이 아니잖아요. 행동하지 말아라, 튀어나가지 말아라. 그 잔소리하는 거잖아요. <laughs> 중이병한테. 갑진의 느낌은요, 내 지지 기운과 천간의 사회적인 분위기가 다릅니다. 반대죠. 이게 딜레마죠. 이 병화 입장에서. 우리가 순탄하게 산다는 것은 순응한다는 것입니다. 운이 왔으면 그렇게 사는 것도 지혜입니다. 근데 진토 관대는요, 말을 잘 안 들을 가능성이 있어요. 중이가 괜히 중이가 아닌 것처럼요. 이런 운의 음, 병화는요, 진토 만나면 기분이 나빠요. 삐지고 마음에 안 들고 그렇죠. 세상이. 어, 나가고 싶은데 왜 못 나가게 해. <laughs> 이렇게 투덜투덜 하는 마음. 내가 인묘에서 공부해가지고 관대의 벼슬, 진토. 내가 관대로 한번 나아가 보려고 하는데, 사회 진출하려고, 뭐 즐겁게 살려고, 힘 좀 쓰려고 하는데 다시 인목으로 너 새칠로 공부해. 그러면은 그 마음은 짜증이 나죠. 반항심. 중이병 관대는 더 울화가 치밀고 뭔가 발전이 없는 것 같고 뛰쳐나가고 싶죠. 자신이 있으니까. 자제력, 관성이 약하면 더 튀어나가겠죠. 지지 관성이 있으면은 안 튀어나가겠죠. 내가 자신감이 있는데 나 나가야 되는데 뭐 나 말도 못하게 하고 입도 막고 팔다리를 꽁꽁 묶어가지고 공부하라고 하면 앉아서 조용히 공부할까요? 그러면은 그런 중이병에 걸린 병화 옆에 재성 같은 게 있으면요. 재성은 즐거운 오락거리라든지 돈, 여자 뭐 이런 거 즐거운 거 있으면 가만히 있질 않죠. 식상생재로 갑니다. 뭐 게임이라도 하는 거잖아요. <laughs> 만약에 천간에 편재 같은 게 나와 있다면 뭐 뛰쳐나갑니다. 즐겁게 살 거야. <laughs> 편인은 편재에 아주 취약하죠. 기분도 나쁜데 편인으로 나가 놀아야 합니다. 기분 전환. 가만히 안 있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나가는 기운이 관대예요. <laughs> 나 나갈 거야. 중이에게 잔소리하면요. 그 중이는 그 말뜻이 무슨 뜻인지 아직 모르는 거잖아요. 혈기만 왕성하고 세상 물정을 아직 모르고 피는 끓고 그러니까 나는 자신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런 운의 병화는 힘 조절을 좀 해야 돼요. 갑목 편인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사실 좋은 말이잖아요. 스스로 판단해서 행동하는 중이가 그렇게 행동하면은 그게 맞을까요? 식상생재를 꼭 해야 될까요? 뭐 해서 즐거우면은 뭐 좋겠지만요. 그런데 식상생재로 간다는 것, 돈, 재미, 흥미 이렇게 추구한다면 그 사오미 운의 말짱 도루묵이 되니까 그래요. <laughs> 사오미는 돈, 금 이런 거 녹이는 비견 겁재들이 오는 운이잖아요. 내가 돈을 들고 있으면 다 뺏기죠. 다 없어지죠. 다음 운, 사오미는 비견 겁재. 걔네들이랑 놀겠죠. 이게 보람이 없다는 뜻이에요. 돈을 뭐 추구해봤자. 병화는 다음 사오미를 위해서 일단 관인상생하고 이제 가만히 말 들어야 돼요. 현상 유지해야 돼요. 튀어나가지 말아야 돼요. 자중해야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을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이잖아요. <laughs> 갑목으로 장생 편인을 받는다는 의미는요, 나를 생각해서 잘 보살펴 주느라고 편인이 온 거예요. 그런 뭐 중이병 같은 나를 제어시키고 더 좋게 만들어 주겠다는 편인 장생이잖아요. 갑목이. 나쁜 뜻이 없어요. 좋은 뜻으로 장생으로 보살펴주는 잔소리 같은 거예요. 그런데 병화는 그걸 몰라요. 병화는 진토의 무모성, 만용 이런 반항심을 가질 수 있다고요. 무관성은 일단 튀어나갑니다. 뭐 재성까지 있으면 더 튀어나가겠죠? 만약에 무관성 병인일주라고 해봐요. 음, 배우자 인목이 갑목으로 떴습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을 갑목이 못하게 해요. 음, 그러면은 나를 누르려고 하는 거잖아요. 무관성은 남편이 귀찮은 사람이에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좋겠는데 뭐 밥도 해주고 막 이러면. 근데 이제 집안 살림도 안 하고 밥도 안 해주고 여행을 가버려요. 관인상생을 안 하겠다는 뜻이겠죠? 병인일주가 만약에 지지에 뭐 유금이 있다. 정재죠? 인묘진 인성국으로 흐르고 있는 시점에 유금은요, 인성으로 재성 유금이 극을 당합니다. 월지에 유금이 있으면 혹은 시지에 유금이 있다면 좋게라기보다는 묘유충, 뭐 계묘년 이럴 때요. 묘유충에 그걸 피할 수가 없답니다. 그 궁성 육친이 별로예요. 그 궁성의 변화가 안 좋아요. 병유일주는 없잖아요. 월지 시지에 유금이 그렇다고요. 인묘진에. 병신일주는 있죠. 병유는 없어도 병신일주 인묘진에 무리수를 두는 재성적 행위가 돈이라는 입장에서는 좋지 않아요. 이런 병신일주가 진토를 보면요, 돈을 벌겠다는 두려움 없는 편관 인묘 그런 행위를 할 수 있어요. 편재의 사업성으로요. 자신 있다.
그런데 병지 평화는요, 임수관대 못 이겨요. 물이 불을 확 끌 수가 있죠. 대운마저 진토대운이고 또 임수까지 오는 운이 있다면 사업하려고 튀쳐나가겠죠. 망합니다. 병신일주는요, 임진 만나면 져요. 돈 안 돼요. 그래도 구조와 대운에 따라서 유금보다는 신금이 낫겠죠. 역마로 좋게 변할 수도 있으니까요. 병화는요, 인묘진 구간에서 재성보다 인성에 집중하고 그 속에서 현실적인 재성을 추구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또 병자일주에 갑진이가 왔어요. 정관일주입니다. 자진합 관성으로 그냥 받아들이고 직장생활하고 가정생활하고 그렇답니다. 이런 운에 집 나간 병화가 있다면 오늘 안 좋게 쓰시는 거예요. 가정에서 학교, 직장, 관인상생하고 있어야 맞아요. 다음으로 병진일주. 병진일주는 그냥 자체가 멋지죠. 그런데 또 진토가 또 들어왔어요. 진진자영입니다. 자신감이 뿜뿜 과도합니다. 병술일주는 자기 입묘지인데 관대가 왔습니다. 병화 입장에서는요, 뭐 술토보다 진토가 좋잖아요. 어, 내 세상이 왔구나. 뭐 힘이 생겼어요. 병화에게 술토보다 진토가 좋잖아요. 기분상. <laughs> 그런데 진토는 왔다가 그냥 가는 일년 운이랍니다. 그 사오미에 내 힘이 생기니까 조급하게 진토를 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술토 식신이다. 진토 식신이 아니랍니다. 식신 혼잡 상황이죠. 곧 화, 비견 겁재와 합할 수 있는 글자는 술토입니다. 병신일주, 재성이 진토의 신자진 수국으로 관성의 기운이 있습니다. 병오일주 이미 화가 많죠. 이런 운에 더 자신감이 생기겠죠. 전반적으로 관성이 지지에 많다면 일단 관인상생으로 유지하지만 목이 많다든지 화가 많다든지 그러면 내 힘을 주체하기가 힘들어요. 비견겁재가 많다면 일단 이미 강한 사람이고 목이 많다면요, 받으려고 하고 못 받은 것에 대한 마음의 불만이 많을 거예요. 운에서 일단 더 배우고 가라. 그리고 나가라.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 현상 유지가 좋아요. 병화는 관인상생이 좋습니다. 마음이 편하고 인생에 부침도 없답니다. 직장 다니고 자기 본분을 다하고 인문학적인 마음으로 넓게 세상을 비추는 마음. 정화가 아니잖아요. 지질 수 없어요, 금을. 자기 마음과 세상과 소통하려고 하는 관성이 중요한 해일 것 같습니다. 일 년 운으로 보면은 뭐 나쁠 건 없습니다. 갑진년이 식상생기는 일단 좋은 거잖아요. 곧 사오미 비견 겁재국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